While walking down the street. 길을 걷고 있는 중에 a woman is approached by a stranger. 이게 무슨 말이냐면 a stranger approach a woman 하고 똑같은 말이야. A stranger approaches a woman 하고 똑같은 말이라고. 어, 어떤 여자가 stranger에 의해서 다가감을 당한다. 그 이 말은 stranger approaches a woman 하고 똑같은 말이야. 어, 낯선 사람이 여자에게 다가가는 거야. He asks for directions. 그는 길을 묻는다. And they start to have a conversation. 이해되죠? 넘어가. Suddenly, 갑자기 two men carrying a large piece of wood. 커다란 어, 목재를 들고 있는 들고 두 남자가 들고 있는 그 남, 두 남자가 walk between them. 그들 사이를 지나간다. 커다란 뭐 음, 통나무나 아무튼 커다란 목재를 든 사람 둘이 그들 사이를 지나간다. 이 여자와 stranger 사이를 지나간다. During the interruption, 이 방해가 있는 동안 the stranger walks away and is replaced by a different man. 낯선 사람은 멀리 가고 그 낯선 사람은 different man. 다른 사람에 의해서 뭐야? Be replaced by 무슨 말이야? 대체되어지다 이런 말이지. 대체가 되어진다. 그러니까 이 여자가 말하던 남자는 그냥 가고 그 자리를 딴 사람으로 대체가 됐다 이거지. After the wood is gone, 어, 이제 그 나무가 가고 난 이후에 he continues the conversation. 그는 계속적으로 대화를 해 나간다. What just happened? 무슨 일이 지금 일어난 걸까? Well, the two men were conducting a scientific experiment. 그 남자는 그 두 명의 남자들은 과학적인 실험을 하고 있었던 것이었다. And here's the ama- amazing part. 여기에 중요한 파트가 있다. 놀랄만한 파트가 있다. The woman didn't even notice that. 그 여자는 심지어 알아차리지도 못했다. The person she was talking to, 그녀가 말을 하- 했던 그 사람이 had changed. 바뀌었다라는 것을. The phenomenon, phenomenon is known as change blindness. 이러한 현상은 알려져 있다. Change blindness라고. In certain situation, 어떠한 상황에서 people don't notice changes. 사람들은 바뀐 것을 인지하지 못한다. However large they are. 아무리 그것들이 커도 그것을 인지하지 못한다. The reason is that 이유는 it is impossible for the brain to process every single piece of information it detects. 불가능하기 때문이다. 뭐가? 아, 우리의 뇌가 모든 사, 사소한 모든 information의 조각들을 모두 다 처리할 수는 없기 때문이다. Information은 information인데 어떤 information? It detect. 그가 감지하는. 여기서 그가는 뭐야? 그것이 뇌지, 뇌.
모든 뇌는 그것이 감지하는 모든 정보의 사소한 모든 조각들을 다 처리할 수가 처리하는 것이 불가능하기 때문이다. Therefore, 그러므로 it must choose what to focus on. 그것은 선택을 해야만 한다. 어, 그것이 집중해야 할 것에만. 그것이 집중하는 것에만 것에 그것은 것을 그것은 선택을 한다. 뇌가. In other words, 다른 말로 말하면 when changes occur in things, 어, 변화가 생기면, 어떤 물건들의 변화가 생기면 we aren't focusing on. 근데 어떤 것도 있냐면 우리가 집중을 하고 있지 않은 어떤 것들에 것들에서 변화가 생기면 we tend not to notice them. 우리는 tend to 하면 뭐뭐 하는 경향이 있다지. We tend not to. 그러니까 뭐야? 우리는 그것들을 알아차리지 못하는 경향이 있다. 라는 말이 되겠습니다. 하나만 더 짚고 넘어가 보자면 봐봐. 왜 이거를 아까도 내가 말했지만 A stranger approaches a woman 해도 되잖아? 어. 그런데 왜 이렇게 썼을까? Woman is approached by a stranger 라고 왜 썼을까? 하나는 이게 분사구문이잖아. 그러므로 이 while이 이끄는 절의 주어가 a woman이라고. 어. 그렇기 때문에 이게 분사구문이니까 요 주어가 앞뒤로 주어가 같아서 여기가 생략이 된 거일 거 아니야. 근데 while을 이, 이끄는 절의 주어는 a woman이기 때문에 어, 뒷절도 a woman이라고 시작할 수밖에 없는 거야. 만약에 stranger 쓰고 싶으면 이렇게 써야겠지. While a woman is walking down the street, a stranger approaches the woman. 뭐 이런 식으로 해야겠지. 그런데 여기서는 어떻게 된 거야? 분사구문으로 시작했기 때문에 분사구문에서 의미상의 주어는 a woman이기 때문에 요거에 맞춰서 뒤에가 이렇게 수동태로 시작을 했다 라는 것을 어, 우리는 깨달아야 되고, 그리고 또 있어. 뭐냐면 이걸 읽었을 때 우리는 그 여자에 대해서 집중하는 것이 아니라 이 글 자체가 stranger를 좀 더 부각시켜주고 있어. 즉, a stranger approaches a woman 이거하고 a woman is approached by a stranger 라는 두 문장이 있을 때 stranger라는 것을 우리에게 각인시키고 싶을 때는 어떻게 한다? 이렇게 수동의 형태로 쓴다. 수동의 형태. 그래서 수동태가 쓰이는 목적 중에 하나도 그거거든. By plus someone 이런 수동 수동의 형태로 쓰고 by plus someone이라고 쓰잖아. 그 by plus someone이 훨씬 더 강조가 되는 거야. 우리 뇌에 잘 남아 있다고. 그리고 봐봐.
그래서 이 여자보다는 이 stranger가 바뀌었다. 어, 이거를 이제 우리한테 강조하는 거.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람들은 눈치를 못 챈다. 뭐 이런 말이잖아. 그리고 또 앞에 봐봐. Is approached by, 그 다음에 뒤에 is replaced by. 비슷한, 음, 비슷한 형태가 이렇게 나오잖아. 어, 여자가 stranger에 의해서 approach 당하고, 어, 그 뭐야, 그 낯선 사람이 또 다른 사람에 의해서 대체되어지고, 뭐 이런 식이잖아. 그러니까 비슷한, 비슷한 형태를 이렇게 취하고, 이렇게 취하고, 어, 요런 게 약간 글의 맛을 살려주는 이런 느낌이 있다. 그래서 단지, 어, 내가 그 수동태에 대해서 강의를 어, 한, 하는 그 영상에도 내가 지금 말하는 것과 비슷한 말이 있거든. 그러니까 이런, 어, 물론 능동태로 써도 되지만, 처음부터 끝까지 능동태로 써도 되지만, 어, 이렇게 분사 플러스 수- 어, 수동태, 수동형, 요런 식으로 글을 이끌어 가는 것이 좀 더 세련된, 어, 요런 게 있고, 그 다음에 요거하고 비슷한 또 요런 거, 뭐 요런 게 이렇게 반복되게 이렇게 하다 보면 글이 약간 좀 정리가 되고, 어, 그냥 막 쓰는 글이 아니구나라는 글의 맛을 살려주는 요런 것도 될 수가 있다. 그래서 나중에 수동태에 대해서 좀 더 설명을 해 보도록 할게요. 그 다음에 단어를 한번 보자. Approach, 다가가다. Conduct, 어, 뭔가를 수행하다, 하다. Pass by, 스쳐 지나가다. 예, 수고하셨어요.